예, 아, 멋진 장면. 예. 아, 아침에 이렇게 가을 장미와 하늘의 해와 구름이 저수지의 반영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는 모습. 신기하죠? 여기 이제 벚꽃나무인데요. 벚꽃나무는 이제 일찌감치 지는 게 특징이더라고요. 일찍 일찍 펴가지고 봄에 사람 마음을 싱숭생숭하게 해놓고서 가을 되면 일찌감치 난 몰라, 사랑은 네가 알아서 해 그러더라고요. 예. 바람이 많이 또 불고 있네요. 저기 철새 한 무리가 또 날아가고 있고요. 아, 날씨 오늘 흐립니다. 근데 바람이 좀 차네요. 기온은 괜찮은데 바람이 찹니다. 아, 예, 가을 장미와 함께 아침 장면, 철새 날아가고 있고요. 예, 은은하게 지금 예. 아, 예. 감사합니다.